이런 약들은 장기간 복용을 하게 되면 의존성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노승훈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정신과 약물 중에 항우울제의 부작용에 대한 주제를 다뤄보도록 할 건데요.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정신과 약 이렇게만 들어도 솔직히 좀 무섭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고 싶어요. 술은 많이들 드시거든요. 술은요, 마약에 비슷할 정도로 중독성이 강하거든요. 정신과 약은 그것보다는 덜해요. 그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일단 제일 궁금한 거는 부작용이 있냐 없냐인 것 같아요.
사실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효과와 부작용은 한 끗 차이거든요. 실제로도 정신과 약을 설명하는 교과서나 이런 거에서 써져 있는데 부작용이 없으면 효과도 없는 거다, 이렇게 적어져 있는 데도 있어요. 제가 과장을 섞은 거긴 하지만 그래서 부작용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대부분 부작용들은 약의 용량을 조절하거나 약을 나중에 줄이거나 빼게 되면은 사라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대표적으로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요?
항우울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먼저 항우울제의 가장 공통적인 효과는요, 세로토닌을 증가시키는 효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은 우리 뇌 속에서 어떤 행복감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근데 과활성화 될 경우에는요, 좀 초조하게 만들기도 하고 불면 증상을 야기하기도 하고 꿈을 많이 꾸기도 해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위장관계에 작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위장관계 활동을 변화시켜서 약간 메스껍게 만들기도 하고 더부룩하게 만들기도 하고 또 설사를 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렇지만요, 부작용들은 대부분 복용 초기 한 3, 4일 정도에 나타나고 길게는 한 1주 정도 나타나게 되는데 그 이후에는 대부분 사라지게 되죠. 적응기 중에 나타날 수 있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이제 대부분 항콜린성 부작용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에는 이런 항콜린성 부작용이 심한 약들을 잘 안 쓰기는 해요. 항콜린성 부작용이 있는 약들을 한번 나열을 해보자면요, 파록세틴이라는 약 혹은 TCA 계열의 아미트립틸린, 클로미프라민 이런 약들이 있는데요. 복용을 하시면은 불안감을 잡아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불안장애가 있을 때 범불안장애라든지 공황장애 혹은 우울증 중에서도 그냥 우울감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불안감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흔하거든요. 근데 이것과 함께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런 변비라든지 입마름, 눈마름 증상, 또 배뇨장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항콜린성 효과라는 거는 우리 몸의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에 작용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자율신경계에 작용을 해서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건데 시간이 흐르면서 적응이 되기 때문에 지켜봐도 될 그런 부작용들이고요. 이 부작용이 좀 심하게 나타난다면은 약 용량을 줄이거나 굳이 이 약을 쓰지 않고 다른 약으로 바꿔보면 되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부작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작용으로는 불안감, 초조감이 생기기도 하죠. 왜냐하면 교감신경계에도 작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항아드레날성 부작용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약을 먹었더니 어지럽다, 자리에서 일어날 때 기립성 저혈압, 눈앞이 깜깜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한다, 혹은 혈압이 올랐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기도 하는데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의 작용을 좀 더 하는 약들이기 때문에 더 부작용들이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 약의 특성도요, 초조감이라든지 가슴 두근거림이라든지 혹은 신체적인 증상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데 굉장히 좋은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들이 나타나더라도 증상이 심하다면은 장단점을 잘 가늠을 해서 사용해 볼 수 있는 약들이고요. 부작용 역시도 시간이 흐르면은 호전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많이 걱정하시는 게 평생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금단현상, 중독현상 이런 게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항우울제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잘 끊으세요. 잘 끊으시는데 이제 끊고 나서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나면은 다시 또 우울 증상이나 불안 증상, 공황장애가 재발하는 경우가 흔해요. 이렇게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재발을 막는 것이 더 좋고, 왜냐면 이런 증상들이 다시 또 재발하게 되면 직장을 그만두게 된다든지 학교를 못 나가게 된다든지 심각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차라리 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게 좋겠다는 것이 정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오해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정신과 증상에 대한 회복력이 강하신 분들은 오히려 약을 그렇게 길게 쓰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단기간 수주에서 수개월 정도 쓰다가 끊게 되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의존성이 강한 약물도 있는데 벤조다이아제핀 계열의 그런 약제들이거든요. 이런 약들은 장기간 복용을 하게 되면 의존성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반드시 생기는 건 아니에요. 잘 지내시는 분들은 잘 끊으시고 그 약을 끊었다는 것에 대해서 별 생각을 갖지 않고, 약을 끊으시는 분들에 대한 글들은 인터넷에 잘 안 올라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의 편향성도 생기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원장님은 혹시 정신과 약을 드셔보신 경험이 있으신지?
네. 수련의 과정 상에서요, 약을 먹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약의 맛도 <laughs> 보기도 하고요, 뭐가 더 맛있나 <laughs> 이런 것들을 평가해 보기도 하고, 그 약의 느낌이 굉장히 중요해요. 맛이라는 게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 느낌이라든지 부작용이라든지 그 약의 파워 이런 것들을 잘 느끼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참 신기한 게요, 증상이 없으면은 이 약들을 계속 먹어야겠다는 생각은 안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의존성이라는 거는 결국 내가 뭔가 증상이 있기 때문에 그 약을 계속 먹어야 되게 되는 거거든요. 증상이 없으면은 심리적으로도 의존하게 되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약이 무서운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술도 오래 드시면은 간이나 혈압이나 여러 가지 온 몸에 안 좋은 작용하고 담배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약은 적어도 신체에 심각한 악영향, 심각한 질환을 일으키지는 않고요. 약을 먹는 것 자체가 환자분들이 번거로워 하시죠. 그래서 최소 용량으로 쓰게 되는 것 같고요. 정 안 되는 경우에만 약을 천천히 증량을 해보는 거고, 약을 천천히 증량하는 게 환자들한테도 부작용도 덜하고, 그리고 의존성이나 위험성 측면에서도 더 안전한 것 같고요. 그래서 최대한 저도 약을 덜 써보려고 노력을 하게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정신과 의사 노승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